Holy Five! 날마다 말씀 안에서 거룩함으로 승리하시길 바라며 은혜와 소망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일 년 일 독을 기준으로 하루 서너 장의 말씀에 대해 간략히 소개하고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거룩한 파이팅을 외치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잠언서 칠 장에서 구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칠 장에서는 아버지가 아들에게 지혜를 지키라고 권고하면서 음녀를 쫓은 어리석은 청년을 말하며 마지막 권고를 전하고 있습니다. 먼저 아버지가 아들에게 지혜를 온전히 지켜 행할 것과 음녀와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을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어 어리석은 자가 음녀를 따라갔고 음녀의 행위와 습관, 유혹하는 말을 설명하면서 음녀를 쫓은 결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고 미혹되지 말라고 권면하면서 스올과 사망의 결과를 말하고 있습니다. 잠언에서 말하는 음녀는 성적 범죄의 위험성을 담은 한편 여인으로 인격화한 음란한 시대의 문화를 말하고 있습니다. 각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문화의 형성 가운데 분별하며 바르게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팔 장에서는 지혜의 부름과 덕목을 말하면서 창세 이전에 존재한 지혜와 창조 당시의 지혜의 역할, 지혜의 약속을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지혜의 부름을 말하면서 지혜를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음과 지혜를 통해 얻게 되는 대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지혜가 존재한 시기에 대해 창세 이전에 존재한 것과 창조 시대에서 행한 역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혜를 통해 얻는 복에 대해 말하면서 생명과 은총을 비롯해 영원토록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칠 장에서 의인화된 음녀를 빗대어 말했다면 팔 장에서는 의인화된 지혜를 통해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공개적인 장소에서 떳떳하게 청년들과 사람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을 초청해서 성숙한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일을 지혜가 감당하고 있습니다. 구 장에서는 지혜의 초대에 관해 이야기하면서 지혜의 초청에 응한 결과와 어리석음의 초대에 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지혜를 의인화하여 연회를 열어 초대하면서 어리석음을 버리고 명철을 얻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거만한 자와 지혜자의 형태를 비교하면서 지혜의 의미와 중요성을 선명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회를 마련하는 어리석은 자를 이야기하면서 어리석은 자의 연회에 참석한 자들의 멸망을 말합니다. 지혜와 음녀가 각각 초청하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지혜에게, 성공을 추구하는 자들은 음녀에게 응답하게 됩니다. 혼란스럽고 복잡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을 걸으려고 노력할 때 은혜 안에서 바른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 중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잠언서 팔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의인화된 지혜는 음녀의 어두운 골목과는 다르게 공공장소에서 사람들을 향해 담대하고 강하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는 지혜의 부름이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보편적인 것이며 생명을 지향하기에 언제나 떳떳할 수 있음을 말합니다. 또한 성별, 신분, 빈부, 학식, 나이, 품격 등 모든 차별적 전제를 배제한 보편적인 사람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단순히 살아가는 과정에서 필요한 도구적 지식이 아니라 인간의 삶과 죽음에 관련된 중차대한 것입니다. 지혜의 통찰과 판별을 통해 영적, 도덕적 안목이 바로 세워져야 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혜의 부름과 음녀의 부름을 자세히 연구하여 바르게 분별하고 판단하게 하시고 생명으로 이끄는 지혜의 놀라운 능력과 사랑에 감사하며 기뻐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세상의 문화와 그리스도의 말씀 사이에서 부름이 다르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음녀의 부름에 반응하지 말고 지혜의 부름에 온전히 반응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순간순간 지혜를 구하고 지혜 안에서 판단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Holy Five!